병자년 신묘월 임자일 계묘시의 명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을 위주로 월령을 보니까 임수가 묘월에 출생했습니다. 임수는 물이죠. 대해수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임자일주니까요. 밑에 아래로 물이 통근돼 있죠. 그리고 사주의 이런 연월 일시의 네 기둥에 보면 물이 지금 자, 자, 천간에는 계수, 임수 이래서 물이 4개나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한 물을 갖다가 묘월에 태어났으니까 묘월이 결국은 설기시키겠죠. 그래서 사주에서는 상간이 묘가 갑을이니까 지장간이 을목이 상간으로서 설기시키고 있는 사주입니다. 자, 임자일주가 두 개의 양인을 봤다는 말은 지지에 자자라는 글자가 지장간 내려보면 임계니까 양인이겠죠. 예, 거꾸로 보면 겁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겁재를 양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임자일주가 두 개의 자자를 만나서 양인을 만났고 천간에 계수와 신금이 투출되어 이 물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죠? 토가 없어서 임수를 극하는 오행이 없어 병화는 자에 절지에 앉아 있고 병신 합수되고 있고요. 그래서 합화되고 있죠. 결국 수를 만들었고 그나마 가장 기쁜 것은 묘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묘가 이 강한 걸 설기시키고 있어서 결국은 강한 물의 에너지를 좀 밖으로 뺀다는 뜻이죠. 그래서 가장 기쁜 것은 왕한 묘가 월령에 있고 일간 임수의 수기를 밖으로 빼주니 빛내주고 있다라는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인의 강함을 순환시켜 기운을 유행시키고 융통시켰다라는 뜻이고요. 어떤 사람인가요? 라는 거, 봄에 태어난 임수사주죠. 이 사람의 인품을 보니 위인이 공손하고 예의가 바르며 온화하면서 중용의 충절을 지킬 줄 알았다라는 뜻이죠. 갑운에 목의 원신이 투출하였고 그래서 갑가에 등가였으며 이제 대운 보고 있는 겁니다. 대운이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로 흐르는데 갑오년에겠죠. 그래서 갑대운에 목의 원신인 묘월에 태어났는데 갑목에 올라오면 통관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라면 식신이 천간에 갑운이 올라오니까 그래서 갑운의 묘의 목인 원신이 투출하여 갑가하고 등가하였다.
오운은 묘목의 수를 설기시키고 화를 살리어 을목이 꽃을 피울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을미와 병화운까지 군수를 지내면서 잘 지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벼슬길이 평탄하였다. 자, 이런 사주를 속론으로 이제 보면 그 형충파해로 보면 지금 사주가 보면 자묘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말 그대로 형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자묘형은 원래 물의 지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자묘는 물의 지형이고 또한 상관과 양인이 만났기 때문에 성품이 반드시 오만하고 무례했을 것이다. 그리고 흉악함이 양인을 만났으니까 흉악함이 대단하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제 김태욱 박사님 생각으로 보면 이 사주는 비극과 인성이 강하고 신강한 사주이다. 신강은 스스로의 일을 전부 감당할 힘이 있고 묘월에 출생한 일출의 문으로 이 차가운 한기가 사라지는 시간이고, 신강한 데다가 묘목으로 설기고 시키고 있으니 봄의 춘목은 열심히 키우는 힘이 된다. 결국 상간에 할 일이 분명히 생겼다는 뜻이고, 다만 병화의 기운이 필요한데 병화는 인성을 합하여 다시 병신합수하여 수기로 변하여 수생목을 시키며 천간에서 화의 도움을 주고 있으며 온난한 기운을 제공한다. 또한 초년의 운이 화운으로 따뜻한 온수로 목을 키우고 있어 각각의 오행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 대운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서 길운으로 가는 이런 대운은 성공의 가도로 달리니 흉운이면 안 좋겠지만 대운이면 당연히 좋은 운으로 간다 이런 뜻이겠죠. 만약 흉운으로 오면 자리에 물러나거나 뭐 잘 안 걸리거나 갑가를 못했겠죠. 그죠? 사주가 서방인성으로 흐르고 유운의 묘유충으로 건강을 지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중년에 이제 정유년이죠. 정유대운찌개는 이제 건강을 못 지킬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사주의 묘목이 묘월이라는 글자가 용신의 역할을 하죠. 이 사주에서는. 어찌됐든 묘를 중요시해야 되는데 유금이 오면 묘유충함으로써 건강을 지키지 못한다. 원국에 토가 없어 목의 배양이 이루어지지 않고 수를 막지 못하여 부목이 되고 있는 점이 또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점이 되는 부분이고, 이 사주는 묘목의 개화와 뿌리의 착근을 위해 재간 즉 화는 분명히 필요하고 토도 가장 필요하다라는 뜻이고요. 병화의 힘이 없지만 남방의 기운으로 흐르면 화가 다시 살아나 묘목이 뿌리를 내릴 수 있으니 상관격에 화토가 용신이 된다 이런 뜻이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묘가 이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글자고, 이 묘를 화나 토가 오면 또 용신이 되겠죠. 원국의 오행 구성이 좋은 것은 아니지만 화의 기운까지 군수를 지녔다고 하였으니 신운에 낙향할 것이고 사람됨이 예의가 있고 충정과 중용의 도를 지켰다고 하였으니 임수일간이 병화를 쓰고 양인 칠살이는 없지만 묘목으로 설기시키고 있고 인성도 장생지로서 기운이 강하고 찬서리빨 같은 기운으로 신금과 묘목을 같이 사용하였으니 서법에 능하다라고 추론할 수 있다. 원국에 화토가 뿌리를 가졌다면 벼슬길은 쭉 이어졌을 것이고 중년운까지 이어지니 병화의 처, 토의 자식궁은 무난한 사주가 된다. 입태궁은 임오, 명궁은 기해이다. 이 사주를 한마디로 말하면 사주명조는 조금 떨어지지만 대운이 아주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성공 가도록 갈 수 있는 명조였습니다.